지금은 허파시대 지금 혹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제가 내부고발한다고 얘기했었는데 아네 그, 뭐, 뭔데요 내용이? 예전에 연합뉴스 퇴사하고 이제 여기 뛰어드는 그아네 네, 연합뉴스에서 네. 일하시다가 나오셨다는 분 네, 네. 채팅창에서 봤습니다 네. 예뭐 예, 제보하실 네. 내용 말씀해주세요 제가 거기서 이제 일하면서 가장 불공정하다고 가장 느꼈거든요. 네. 선거 네. 기간 동안 보니까 영상을 찍어놓고 계속 거기서 이제 뭐 보관만 하고 송출하진 절대 안더라고요. 그래서 네. 홍대 영상도 계속 다른 도로 보내. 기사는 뜨던데요? 네, 기사는 뜨는데요. 영상을 막 다른 데로 숨기고 연합뉴스 유튜브 채널로 계속 보내고요. 아, 연합뉴스. 찍어온 거를 연합뉴스 정규 방송에도 안 보내고. 아, 보내고. 유튜브 채널이나 유튜브... 기사로 돌린다 이 말씀이세요? 네, 기사로 돌리더라고요. 계속. 그리고 저번에 예. 안중근 이사 공원 갔을 때도 제가 찍어온 걸 분명히 유튜브로도 찍어간 걸 봤는데 그것도 계속 안내 보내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구리시장 그것도 계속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것도 또 쓰고 음... 있고 제가 불공정 때문에 아예 퇴사를 해버렸는데요. <laughs> 너무 열 받아가지고 퇴사를 버리셨다고요? 네. 그 다음에 같은 불공정한 사진 또 봤거든요. 계속 찍어만 가고 촬영은 해가는데 송출하지 않는 게 있어서. 아 그게 다또 네. 위의 단계에서 이렇게 지시가 내려오는 거네요 아, 그런 거 같아요. 고위 간부가 분명히 네. 지시를 하는 거. 거대 정당 쪽에서 네. 막는 걸. 그리고 그쵸? 저번에 그 제가 사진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어떤 거죠? 민주당 그거 사람은 적은데 완전 큰 광장 들려가지고 찍는 거 그리고 저번에 부천역 갔었을 때 있잖아요 그때도 민주당 민주 이재명 왔을 때 다른 방송국에서 찍을 때 사람 없는 걸 많아 보이게 하려고 막 네. 공중에서 돌아다니는 모습을 찍어 가어고막 그러더라고 이거 샤이트러프 그 형상이 보이더라고요. 언론이 트럼프는 그냥 계속 인기가 없는 것처럼 조작을 하고, 힐러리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처럼 포장을 해서 힐러리가 100% 당선된다 라고 언론과 방송이 조작을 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당선은 트럼프가 됐습니다. 여러분 영상 한번 보시죠. One of the most And filling up huge venues, and Hillary Clinton came and seemed to fill up a middle school gym or a donut shop. So we're going to uh, look at some pictures, compare their two rallies and their audience. Because I think this is a real, pretty obvious piece of evidence that Hillary Clinton is not winning. This is one of the funniest ones i found here. This is Abby D. Phillip from ABC News. They're one of the worst here. ABC News pushing that liberal agenda. Yeah, 네, 하시겠지만, big boisterous crowd here. Zoom out on the right. It's like a middle school gym. That's like a people or something.

Notice the very low angle this photographer decided to take this picture to help mask just how few people are actually sitting around Hillary Clinton. And wow, this is actually probably one of Hillary Clinton's biggest rallies she's had. Still not that many people. Let's take a look at some of Donald Trump's rallies. Wow, that is something the media will not show you right there, folks. 도널사람 <laughs> I mean, least... 없는 걸안아보게 하려고 공중에서 네. 돌아다니는 모습을 찍으려고 그러더라고요. 샤이 트럼프 그 형상이 보이더라고요. 호경영은 어, 네. 제대로 안 찍어주고, 찍은 것도 숨기는데 네. 네네. 이재명은 네. 일부러 사람 많아 오일을. 보이게 찍어준다고요. 네네네. 그런 것들 어 아, 그래서 네. 지금은 어떻게 일을 그만두셨는데 괜찮으세요? 어.. 어네 저는.. 그지... 예전에 그 채팅창에서 봤어요. 허경영 지지자인데 너무 열받는다고 네. 방송 관계자분이라고 그 얘기하셨던 분이죠? 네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